네 이번 강의 제목은 이스라엘리 컴퍼니 크리에이터 3d 프린 n t 피 d fish 이스라엘의 회사가 만들었다 3d로 프린트한 아 그러한 고기 물고기죠 Fish 그래서 이제 이 뒤에 설명이 나오지만 세포 배양으로 어 아, 해서 시작을 해서 3d 프린팅을 한 그러한 생선 살을 만들어 내었다 어 이스라엘의 회사가 말하기를 그 회사가 uh, 3D로 프린트를 해내었다. 무엇을? The first ever, 최초의 ready to cook, 이제 uh, 금방 요리할 수 있는 요리하기 직전까지 해서 이렇게, 아 내놓는, 그러한 상태로, fish fillet, fillet가 얇게 점인 것이죠. 소위 한국에서 전을 지질 때, 이렇게 쓰는, 어, 그러한, 아이 얇은 형태로 생선살을 만들어 내었다. 무엇을 사용해서, using animal cells. 동물의 그런 세포들을 사용해서 그런데 그 세포들은 grown in a laboratory 실험실에서 자란 lab-grown beef and chicken have drawn attention as a way to get around the environmental issues linked to farming. lab-grown 이 실험실에서 자란 이 소고기 그리고 닭고기 이런 것들은 have drawn attention 주목을 받아왔다 무엇 로써 as a way 이러한 방법으로 to get a r o u n d 하면 피하는 것이죠 피해가는 우회하는 the environmental issues 그 환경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 그런데 그것들이 linked to farming 이 농업에 이 동물들을 키우는 데에 연결된 여러 가지 이제 배설물의 문제라든지 아이그 아, 온실 효과를 내는 그러한 아, 가스가 방출된다 해서 이제 아, 비난 을 받고 있죠. 그런 것을 피하기 위한 방법으로 소고기, 닭고기 이런 것들은 실험실에서 키워왔는데, but few companies have explored lab-grown seafood. 하지만 거의 없다는 것이죠. few, 거의 없는 그 아주 작은 숫자의 회사들이 have explored, 이렇게 탐구를 해왔다, 연구를 해왔다, lab-grown, 실험실에서 자라는 seafood, 이 수산물, 해산물을 Israel's Stakeholder Foods has worked with s i n g a p 이스라엘의 스테이크홀더 푸즈라고 하는 이 회사가 누구와 이제 같이 연구를 했느냐? 싱가포르 베이스, 싱가포르에 본부를 둔 우마미 미츠라고 하는 회사와 합동 연구를 해서 to make f i s 이러한 생선 살을 만들어 내었다. umami meat takes cells from a kind of fish called grouper and grows them into muscle and fat 우마미 미트라고 하는 이 회사는 세포를 받아다가 어디로부터 꺼냈느냐? From a kind of fish. 어떤 한 종류의 물고기인데, cold g r u p e group라고 불리우는. 이, 어, 찾아보시면 농것과에 해당하는 어, 이 물고기라고 합니다. 이러한 물고기로부터 어, 세포를 얻어서 그것들을 그 세포들을 키우는 것이죠. 이 대함은 셀스고 그렇게 해서 어디에서 키우느냐 into 어디로 muscle and fat? 그렇게 서세포들을 만들어내고 지방을 키워서 근육과 fat Stakeholder foods then add them to a bio ink that works with special 3D printers. 그리고 나면 그렇게 된 것을 s t a k e h o l d e r f o o d s 가 그것들을 그렇게 만들어진 것 그것을 어, 이 어디에 덧붙이느냐, 더, 더 하느냐, to a bioink라고 하는. 그러한 물질에 넣어서 그런데 그것이 that works with special 3D printers 그 바이오잉크가 특별하게 만든 3D 프린터에서 이제 작동을 하는 그러한 것으로 제 만들어 놓는다. 그 결과는 the result a narrow fillet 아주 얇은 필렛 생선살인데 그것이 that copies the properties 그런 성질 성격 을 어, 이제 카피하는 것이다, 복사하는 것이다, 복제하는 것이다. 어떤 성질이냐? Of sea caught fish. 바다에서 잡은 그런 물고기의 성질을 카피하는 그러한 얇은 생선살을 만들어낸다. Umami hopes to bring its first products to market next year. Umami is a very important thing to do with the first time, the f t y e a r 내년에 s i n g a p o r e w i l l b e first a n d t h e n c o u n t r i e s l i k e the u n i t e d s t a t e s a n d j a p a n a f t e r o f f i c i a l a p p r o v a l 싱가포르가 첫 번째가 될 것이고, 마켓으로, and then 그리고 나서, countries like 이러한 나라들, 미국과 일본, after official approval 공식적인 나라에서 이러 나라들에서 이제 인정 승인을 받으면, the lab-grown fish is developed in a process known as cell cultivation. 이러한 예, Uh, 이 실험실에서 자란 이 물고기는 is developed 개발이 된다 in a process 이러한 과정에서 그런데 이 과정은 known as 이렇게 알려진 cell cultivation이라고 알려진 세포 배양. cell cultivation alone is still too costly to match the cost of traditional seafood. 하지만 이셀 컬티베이션 얼론 이세포 배양만으로는 그것만 가지고는 얼론은 is still uh, 여전히 too costly죠. 그렇게 해서 너무 비싸서 할 수가 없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to match. 어디에 견줄 수가 없다. 그것을 매치시킬 수 없다. the cost of traditional seafood. 전통적인 직접 잡거나 양식을 하는 그러한 어, 이 수산물, 해산물의 그 어, 가격 거기에는 맞출 수 없다는 것이죠. 아직도 너무 비싸서. 그래서 so for now 지금 현재는 어떻게 하느냐? The fish cells are mixed with plant-based substances into the bio ink. 이셀 컬티베이션 어, 세포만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가격상 어, 이 피시 셀들이 어디로 섞인다 하는 이야기죠 이 어, 물고기 세포들은 mixed with 어디에 섞인다 무엇과 플랜트 베이스 a 이 식물에 기발한, 기반한 기반한 소위 그 콩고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식물에 기반한 그런 물질과 섞인다 어디에서 in the bio ink bio ink에서 앞에서 이제 이야기가 나왔죠 바이오잉크가 만들어지는데 거기에는 플랜트 베이스 식물에서 추출한 그러한 물질들이 있다 하는 이야기죠. A glass dish moves in the 3D printer. Uh, 이 글라스 유리의 이제 상에 있는 유리로 만든 d i 얇은 판, uh, 접시라기 보다도, 이제 그러한 uh, 이제 상태, 프린터에 들어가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3D 프린터에서 그 glass dish가 움직인다, 뭐뭐 하면서, 그렇게 해서 위드가 생략되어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white filet, 그 하얀 그 어, 물고기, 어, 이 생선 살이 어, 점점 커지다 하는 이야기죠. 빌딩 매스그 덩치를 키워간다. With each pass, 한번 지나갈 때마다 Each pass, 3D 프린터 어, 생각해 보시면 왔다 갔다 하면서 그한층한 한 층을 쌓죠. 그렇게 해서 한번 지나갈 때마다 이 화이트 필레가 그 덩치를 키워가는 것이다. It breaks apart easily like a normal fish. 그것은 그 생선 살은 쉽게 부서진다 무엇처럼 보통의 그러한 물고기 살처럼. When fried and seasoned, it is hard to tell the difference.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3D 프린터에서 나온, 그러한 이 생선살을 튀겨서, 그리고 seasoned 양념을 하면, 그때에는, it is hard to tell, 어렵다 하는 것이죠. 무엇이 tell, 가려내기가 어렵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the, the, to tell the difference, 그 차이, 3D로 만든 생선살과 실제 생선살을 구별하기가 As time goes by, the complexity and level of these products will be higher, and the prices linked to producing them will decrease, said Arik Kaufman of Stakeholder Foods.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미래에는 더 컴플렉시티 그 복잡함, 섬세함, and level of these products 이러한 상품들의 그 수, 어, 수위 어, 그러한 어, 이러한 여러 가지 그 가치 이제 잘 어, 만들어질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한 어, 이 수준이 will be higher 더 높아질 것이고 그리고 and the prices linked to producing them 그것들을 만드는데 어, 연결되는 관계되는 가격들은 Will d e c r e a s e 떨어질 것이다. 이제 가격 이이 r 게이이 a u f m a n n e r i 이 k a u f m a n a k e The process is simpler than with beef, but there are some difficulties. 그 공정 자체, 과정 자체는 이 어, 생선살을 만드는 그것은 t h uh, a n with beef, 이 어, 소고기를 만드는 그런 어, 과정보다는 더 단순하다. 하지만 but there are some difficulties. 여러 여러 가지 그런 어려움들이 또한 있다. The cow stem cells have been studied a lot. 이 소의 uh, stem cells, 줄기 세포들은 연구가 많이 되어 왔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but much less is known about fish, said Umami's chief, m i h i r Perishard. 하지만 아주 훨씬 적게 알려져 있는 것이다. 이 물고기에 관해서는 누가 이야기했느냐? Umami라고 하는 이 회사의 chief 사장인 m i h i r Perishard라는 사람. We have to figure out what the cells like to eat, how they like to grow, and there is just not so much literature to start from. He said, 그 그러니까 말하기를 우리는 figure out 이렇게 알아내야 한다. 이 세포들이 무엇을 먹는 것을 좋아하고, 세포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영양소들이 있겠죠. 어, 그런 것을 알아내고 how they like to grow 어떻게 그들이 자라는가 어떤 형태로 자라는가 어떤 프레퍼런스로 어, 잘하는가 그리고 there's just not so much 그저 없다하는 이야기죠 not so much 그렇게 많이 없을 뿐이다 literature 그러한 연구물들 uh, to start from 시작을 할 uh, 이 연구 uh, 논문들을 보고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고 하는 그러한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연구 자체가 많이 없다하는 이야기죠. Perisad h added that the number of scientists you can imagine working on fish stem cell biology is a small fraction of those working on animal cells and human cells. 이 Perisad가 덧붙이기를 이 과학자들의 숫자 자체도 문제가 된다. You can imagine 당신이 상상할 수 있듯이 어디에 연구하는 working on fish stem cell biology. 물고기, 아 그러한 줄기세포 생물학에 에, 이 집중하는 연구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훨씬 적다는 이야기죠. Is a small fraction, 아주 작은 부분일 뿐이다. 누구의, of those working on 어디에서 연구하는 사람들의 숫자에 비하면 아주 극소수이다. On animal cells, 전체적인 동물, 아그 그러한 세포 그리고 human cells, 인간의 세포를 연 연구하는 사람들의 숫자에 비해서는 아주 적은 숫자이다. Umami has figured out a process for grouper and eel and hopes to add three other at-risk species in the coming months, p r a h a d said. 우마미는 이렇게 알아내었다 그러한 공정, 과정을 이 그루퍼 어 앞에서 이야기한 그 물고기의 종류 그리고 eel은 장어죠. 이러한 두 종류는 이미 이제 어, 과정을 알아내어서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바라건대, to add three 세 개의 다른 또 다른 at risk 지금 이제 멸종 위기에 있다거나 하는 그러한 위험군의 그러한 종들 세 가지 물고기를 더 덧붙이겠다는 이야기죠. In the coming months 앞으로 몇달 내에. Meeting the price of fish from the sea is a key difficulty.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시장에 내다가 팔아야 되기 때문에 meeting the price of fish from the sea, 바다에서 나오는 그런 물고기의 가격에 맞추는 것 그것이 중요한 아주 중요한 어려움이다. p r e s a d said. 말하기를 the company wants buyers to choose their product based on how it tastes and what it can do for the world and the planetary environment. 이 사람이 말하기를 이 회사는 바라건데 이 구매자들이 to choose their product 그들의 상품을 고르도록 선택하도록 무엇에 근거해서 based on how it 어떻게 그것이 맛이 나는가, 맛이 실제 생선보다 좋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and what it can do 그것이 무엇을 할수 있느냐, for the world 세계를 위해서, 그리고 the planet 이 행성의 지구의 환경 environment에 어떻게 도움이 될까 이런 것을 생각하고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상품을 사도록 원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He added 덧붙이기를, and we want to take cost off the table as consideration. 그리고 우리는 바라고 있다, 이 cost를 없애는 것이죠. Take off the table, 고려사항에서 제외시키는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상품을 구매할 텐데, 거기에서 비용은 빼자 하는 이야기죠. As consideration, 그 고려사항으로서 비용은 뺐으면 하는 그러한 바램이다. I'm Ashley Thompson. 나는 Ashley Thompson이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